아니, 나 어플.
아니.
안녕하세요.
예, 어서오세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 생일 축하해요.
생일 축하합니다.
야, 이거 불 봐라, 이거. 괌, 괌, 괌에 왔어요. 괌에 왔어요.
이거 코코넛을 뭐 하는 거야? 여기에 뿌리란 거. 그러니까.
츠바키 타워 호텔 같죠? 츠바키 호텔.
튼튼해가지고 모래 해도 안 움직이거든.
맞나?
찌그러졌는데? 역시 찌그러진 사람.
찌그러진 사람. 맞아볼까?
잠깐만 있어.
아, 그 위에 이거 입으면 되겠네.
그걸 또 입어.
좀 이뻐. 이거 입으면 진짜 딱 이쁘겠다.
어떻게 생각해?
섹시하다.
갑자기 옷을 바꿔 입으셨어요?
모두 다 싫대요.
아니지 아빠, 엄마. 아니 밥 먹으러 가면 안 되고 요것만. 너희들 그 옷도 갈아입어야 돼. 아, 진짜. 물개 가족. 오. 오. 셋 다 팔만 벌리고. 잠깐만. 너무 안 맞다. 하나, 둘, 딱.
아이고야.
엄마 잘한다. 혼자 야, 셋 다 만세.
물 먹었어? 물 먹었어?
추웠다.
물 먹었어?
절로 가.
아, 생일 축하해요. 오래오래 건강하게.
누나 후라이가
불 없어. 후레쉬로 불 좀 세게 해봐라. 불 만들잖아. 아빠 그렇게 하니까 갸름해 보인다.
이렇게 찍어봐. 불 같대.
아빠 저
오, 물 같다.
후 하면 내가 아빠 불 때 내가 끌게.
그러니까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신 축하합니다.
후회. 커팅.
커팅.
생크림 커팅.
축하해요. 건강하세요.
여기 이거 따라놨지.